도덕과 사랑과 예수의 이름으로, 함께라는 이름으로 많은 것을 공유하고 싶었어요. 그땐 진심이었고, 지금도 진심이네요. 도덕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사람에게 비난의 화살을 쏘았네요. 그땐 도덕이 좋았고, 지금도 도덕이 좋네요. 발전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시간과 힘을 쏟았네요. 그땐 정신없었고, 지금은 힘이 드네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상대를 소유하고픈 마음이 컸네요. 그땐 드러내놓았고, 지금은 감추고 있네요. 예수라는 이름으로 함께 모여 서로를 칭찬하며 화목하게 도덕적으로 깨끗한 교회와 사회 공동체를 만들어 발전하는 모습이야말로 예수님이 원하시는 사랑일 것이라 생각하고 있었네요. 그땐 그 생각이 좋았고, 지금은 육신이 좋아하네요. 십자가 죽음이라는 이름으로 예고 없이 들이닥친 저주의 십자가 거울이 비춘 내 모습에 화들짝 놀라 고개를 돌려도 눈을 감아도 귀를 닫아도 그땐 소용없었네요. 도덕과 사랑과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내 모습을 지금도 피할 수가 없네요. 죽음으로 죽음을 덮고 일하시는 심판주 앞에 그땐 할 말이 많았고, 지금은 할 말이 없는 자를 할 말이 많은 자로 만드시니 지금도 할 말이 많네요.